한국 경제 겉으로 보면 되게 좋아 보이죠? 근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사실 심각한 경고등이 켜져 있거든요. 오늘 저희가 이 화려한 숫자 뒤에 진짜 뭐가 숨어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0.8% 성장. 이 숫자만 들으면 어? 괜찮은 거 아니야? 싶으실 거예요. 그런데 말이죠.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 숫자를 보고 공포를 느낀다고 합니다. 아니, 대체 왜 그럴까요? 지금부터 한국 경제의 한가운데 있는 이 이상한 모순 같이 한번 들여다보시죠.
자, 우선 좋은 쪽 이야기부터 한번 볼까요? 반도체 같은 핵심 수출 분야는요, 와, 무려 30%나 성장했어요. 정말 어마어마하죠? 경제를 그냥 혼자서 막 끌고 가는 수준이에요. 이것만 보면, 야, 한국 경제 문제 없네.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.
그런데 말입니다. 전체 성장률은 고작 0.8%예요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딱 이 빙산처럼 물 위로 보이는 화려한 성공이 사실은 물 아래에 있는 거대한 침체를 가리고 있다는 신호인 겁니다. 그러니까 일부는 막 날아가고 있는데 경제의 나머지 대부분은 지금 가라앉고 있다는 거죠.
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성장의 역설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국 경제가 지금 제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외부 요인에 기대서 뭐랄까 간신히 버티고 있다는 거죠.
근데 경제 전문가인 김정호 교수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좀 더 암울한 진단을 내립니다. 지금 한국이 스스로 혁신할 능력도 심지어 그럴 의지까지도 다 잃어버렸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국가의 내부 성장 엔진이 거의 멈춰버렸다는 얘기죠.
아니, 그럼 이 내부 엔진은 대체 왜 멈춘 걸까요? 그 원인을 찾으려면 지금 우리나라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부터 들여다봐야 합니다.
가장 걱정스러운 신호는 바로 우리 미래를 이끌어야 할 청년들한테서 나타나고 있어요. 이걸 동기부여의 위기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무려 80만 명이나 되는 젊은이들이요. 그냥 일자리가 없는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일자리 찾는 것 자체를 포기하고 그냥 쉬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심각한 건 뭔지 아세요? 이 80만 명은 공식 실업 통계에는 잡히지도 않는다는 거예요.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죠. 왜냐? 구직 활동을 안 하니까 실업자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숫자보다 실제 문제는 훨씬, 훨씬 더 깊다는 뜻입니다.
그런데 이렇게 사회에서 등을 돌리는 게 청년들뿐만이 아니에요. 돈, 그러니까 자본도 지금 한국을 떠나고 있습니다.
요즘 서학개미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 대신 해외 주식으로 몰리고 있고요. 심지어 대기업들까지도 더 이익이 많이 남으니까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다 공장을 짓고 있어요. 결국 사람도 돈도 더 나은 기회를 찾아서 전부 밖으로 나가고 있는 셈이죠.
이렇게 돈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건 결국 우리 모두의 지갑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. 원화 가치가 뚝뚝 떨어지면서 환율이 거의 1998년 외환 위기 때만큼이나 높아졌잖아요.
자, 이렇게 내부가 곪아가면서 한국 경제는 완전히 둘로 쪼개졌습니다. 마치 속도가 다른 두 개의 경제가 한 나라 안에 공존하는 것처럼요.
이 분열의 핵심, 아주 간단해요. 수출을 이끄는 제조업 같은 분야에서 일하는 한 20%의 사람들은 지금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. 그런데 나머지 80%, 그러니까 사실 우리 대부분이 일하고 있는 농업, 소매업, 서비스업 같은 내수 경제는 온갖 규제랑 기득권 보호에 막혀서 경쟁도 없고 혁신도 없이 그냥 침체에 빠져 있는 겁니다. 딱 이런 거죠. 한쪽은 뻥 뚫린 고속도로를 쌩쌩 달리는데 다른 쪽은 꽉 막힌 도로에 갇혀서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.
아니, 그럼 내수 경제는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 저 잘 나가는 20%는 도대체 뭘로 버티고 있는 걸까요?
놀랍게도 그 답은 우리 내부의 실력이 아니라 외부에서 온 행운 덕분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AI 붐이 일면서 한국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폭발했죠. 또 세계 곳곳에서 분쟁이 터지면서 방산 수출이 늘었고요. 미중 갈등 덕분에 우리가 반사이익을 얻은 것도 크고요. 다 외부 요인인 거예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우리 경제가 튼튼하다는 증거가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외부 상황에 위험하게 기대고 있다는 뜻이죠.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 같은 거예요.
자, 그럼 이제 지금까지 한국 경제를 이끌어온 이 가장 강력한 부분마저 한순간에 마비시킬 수 있는 저 너머에 숨어있는 가장 큰 위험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그건 바로 중국이라는 변수입니다. 겉으로는 뭐 웃으면서 협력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중국이 한국이 미국이랑 가까워지는 걸 굉장히 불편해하고 있어요. 이걸 자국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.
그리고 중국은 아주 강력한 무기를 하나 쥐고 있습니다. 바로 희토류인데요. 한국의 핵심 산업, 그러니까 전기차, 미사일, 디스플레이 만드는데 꼭 필요한 이 희토류 가공품의 거의 90%를 중국이 꽉 쥐고 있거든요. 만약에 중국이 이걸 무기처럼 사용해서 수출을 막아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? 지금까지 한국 경제를 간신히 끌고 왔던 그 잘 나가던 20%의 성장 엔진마저 그냥 그 자리에서 멈춰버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뭘 기억해야 할까요? 바로 한국 수출의 화려한 성공 이면에는 사실 아주 취약한 기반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. 과연 한 나라가 자기 안의 엔진은 거의 꺼져가는데 바깥에서 불어오는 행운의 바람만으로 계속해서 번영할 수 있을까요?